이탈리아네 절대적 생존 방식 대신은 안 된다 너의 그 돈은 패밀리다 매일 치우가왕해도 패밀리를 지킨다 오스카 나빠 나에게 말씀하셨지 지실리안의 자로한 생존 방식 thank <laughs> you Undo <laughs> <laughs> Famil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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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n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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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usic. 저희가 오늘 저녁 공연도 있어서 두 개밖에 못해요 오늘 저희가 뽑을 수도 있었었는데 농담이고 아, 자! 두 개만 뽑아주십요 어디 가세요 시켜놓고 하어요 <laughs> 고마운 마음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뭘것 같아요? 키스미 어떻게 왔어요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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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는요? 땡땡땡 <나와줘요>. 위아파뮬리아 땡. <laughs> <laughs> 땡. <laughs> <laughs> 정답 위아파뮬리아 키스미와 위아파밀리아입니다 <laughs> 키스미를 먼저 자, 5부터 음, 쏟아주... 음, 음, 할까요? 뽑아주신 분한테. k i s s me. Kiss m 아, 예, 예, Kiss me. Kiss 네, Kiss me. 그가, Kiss 이 e <laughs> <이상>? <laughs> <나> <laughs> <뭔� sh> <laughs> 바꿔 입어볼까요? <laughs> 그래볼까그래볼까요 <laughs> <laughs> 그리고 흑결이 흑결 시간이 그리 많지 않아요. 그럼 이거 써볼래? 어? 아니, 우리 저번에 한번 써봐서. <laughs> 형, 형이 그러면 써니보이 한번 입어볼래요? 그러면 길이가 안맞네 아니 딱맞네 아왜 이렇게 아 갑자기 또 교복 그러다 왔는데 그니까 1학년 때산 교복이 지금 3학년 때산교복입 나랑 평일이가 요정도 차이 난줄 알았네요 자 키스비부터 갈게요 키스비 큐대사가 뭐죠? 거기부터 할게요. 오케이. 우지 머리띠. <laughs> 빨리 가자. 좋았어. 연극을 하면서 어느 근거에 근게가 들었는지 알아내겠어. What's it? Do you like hang out? mm 이밀리아입니다이아버밀리아의지이 아버지, 이 니가 설마? 아버지, 이 아버지, 이 아버지, 이 아버지, 가아버 완벽합니다 아버지, 이 아버지, 이 아버지, 이 너를 믿었는데 이제.